안녕하세요. 오늘은 <clears throat> 누룽지 삼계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누룽지 삼계탕 재료는 어, 닭 한 마리. 닭을 제가 껍질 벗기고 기름 좀 제거하고 이렇게 좀 약간 토막을 내놨습니다. 손질해 놨고요. 그 다음에 양파 한 개, 파는, 그리고 양파도 그렇고 제가 이거를 건져내야 되는지 모르고 짧게 잘라 버렸어요. 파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건져낼 수 있으면 건져내고 못 건져내면 그냥 먹고. 네, 그리고 마늘. 마늘은 굵은 마늘 열두 개 정도인데 일단 삼계탕에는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약간, 약간 좀 잘라놨고요. 그 다음에 대추, 그리고 황기. 황기는 두 뿌리인데, 어, 잘라놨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간을 해야 되니까, 어, 네, 소금 일 테이블을 준비해 봤습니다. 마지막에 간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그리고 물! 물은 여섯 컵이라고 돼 있는데 한 컵이 이백 밀리리터라서 여섯 컵이면 천이백 씨씨가 되겠습니다. 오늘 끓일 냄비는 엠비 파이브 전기 냄비입니다. 전기 냄비. 네, 먼저 고기를 넣으라고 돼 있어서, 음, 씻은 닭을 엠비 파이브에 일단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재료를 다 넣고, 네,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 여섯 컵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닭다리가 좀 올라왔는데, 네, 그리고 뚜껑을 덮고 온도를 이백삼십 도, 이백삼십 도로, 어, 일단 맞춰놓고 바퍼벨이 울리면, 어, 백이십 도에서 삼십 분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누룽지 삼계탕이라서, 어, 제가 전에 만들어 놓은 누룽지가 있기 때문에, 어, 십 분 남았을 때 여기에 누룽지를 넣고, 어, 마지막에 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바퍼벨이 울리고 있습니다. 바퍼벨이 울리면 백이십 도로 낮추고, 낮추고 온도를, 아, 시간을 삼십 분. 네, 됐습니다. 또 기다리겠습니다. 네, 지금 십 분 남았거든요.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잘 끓고 있네요. 이거를 지금 건져내고, 일단은 건져내 볼게요. 일단은 건져내고 레시피대로.
파는 그래도 색깔이 이렇게 다르니까 건져내기가 괜찮은데 양파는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양파로 제가 양파를 반으로 뚝 잘랐으면 건져낼 수 있는데 너무 잘게 잘라가지고 이 정도 하고, 네, 누룽지. 네, 저번에 제가 만들어 놓은 누룽지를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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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아, 부셔뜨려야 되나? 예. 네, 이렇게 그냥 네, 이렇게 넣겠습니다. 네. 자, 십 분 있다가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다 지났기 때문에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누룽지가 퍼졌네요. 네, 닭고기는 잘 익은 것 같고요. 네, 물도 적절하고, 아, 예, 아직 파 건져내지 못한 파가 여기 많이 들었네. 근데 뭐 파도 먹어도 되니까 네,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일 테이블인데 다 넣으면 짤 것 같고 한번 적절하게 네, 한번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약간 간이 좀 되네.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누룽지 삼계탕. 네, 간은 되는 것 같아요. 짭짤하네. 음, 간은 적당하고 누룽지는 지금 퍼져가지고 고기. 닭고기는 좀 퍽퍽하네요. 제가 먹은 살이 약간 퍽퍽한 살이라서 우리 딸이 잘 먹어야 될 텐데 좀 걱정이네요. <laughs> 우리 딸내미 원래 이런 걸 안 좋아해서.
어, 뭐 특별한 삼계탕이다 이런 느낌은 안 들고요. 그냥 근데 여기 삼이 안 들어가서 삼계탕이 아닌데 방귀, 방귀 닭백숙. 네, 네, 삼계탕은 아니고 그냥
누룽지탕.
누룽지, 아, 누룽지
닭.
닭백숙. <laughs>